맞다. 나가요. 어서.
온천수가 여행에 좋거든.
하긴 뭐. 날씨도 좋은데 어디 놀러 갔으면 좋겠다.
지금 이 자리에서 나하고 한판 붙어볼래?
어, 좋아. 해보지 뭐.
아차차, 생각해보니 그럼 이 대 일이잖아.
<laughs> 아니. 지금 마법의 나라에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와 있는 건 나밖에 없으니까.
설마 요술?
아, 그거, 그, 그런 말이 아니라. 이제 뭘 살 거지?
아, 얄미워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자, 뛸 수 있지? 같이 도와줄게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